사사기 강해 서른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우리가 다루게 되는 내용들은 사사기의 후반부에 해당이 되어지죠. 사사기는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는데 일 장 일 절부터 삼 장 육 절까지가 이제 서론에 대한 부분이었고, 삼 장 칠 절부터 십육 장 마지막까지가 이제 본론입니다. 그래서 열두 명의 사사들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내용이 진행이 되죠. 그래서 여섯 명의 대사사, 그리고 여섯 명의 더 소사사를 중심으로 사사기의 본론이 구성되어 있고, 이제 십칠 장과 이제 나머지 이 네 장은 그 당시에 사사시대에 있었던 암울한 사건 두 가지를 소개하면서 이제 사사기가 맞춰지는데, 이 부분을 부록이라고 하기도 하고 에필로그라고 하기도 하고 그렇게 불립니다. 어쨌든 이 마지막 부분, 이전까지 우리가 다뤘던 어떤 패턴하고는 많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두 가지 사건을 중심으로 우리가 다루게 될 텐데, 그 첫 번째 사건은 한 미가의 가정을 소개하면서 미가의 가정이 참 이상한 방식으로 하나님을 섬겼던 그러한 내용을 소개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 얼마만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종교적으로 타락했는가에 대한 부분들을 먼저 보여주고, 그것이 십칠 장과 십팔 장이고, 그리고 십구 장 이후에 이 마지막 장에서는 그 당시에 그 단지파 가운데 있었던 한 레위인의 그 사건, 그가 첩을 얻고 첩이 윤간을 당하고 그를 죽이게 되고 또 열두 토막으로 내는, 그래서 열두 지파에게 보내게 되는 아주 끔찍한 사건이 마지막으로 기록이 되면서 이 사사기가 이제 맞춰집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종교적인 타락을 다루고 있고, 두 번째로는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타락을 다루고 있거든요. 이 순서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항상 타락은 종교적인 타락이 먼저 있고 윤리적인 타락이 그 뒤를 따라옵니다. 우리가 종교적으로 타락을 하면 가장 먼저 나타나는 증상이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시대가 얼마만큼 타락했는가를 볼 때 그 지표가 하나님을 과연 두려워하는가, 우리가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하는 모든 부분들에 있어서 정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가. 근데 그러한 두려움이 없어지게 되면 사람들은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쉽게 타락을 하게 됩니다. 오늘 다루게 되는 이 첫 번째 부분, 종교적인 타락 부분을 우리가 함께 보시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가운데, 또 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떠한 말씀을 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만나게 되는 미가의 가족은 전형적인 우상숭배의 가족입니다. 미가라는 이 아들이 어머니의 돈을 훔칩니다. 얼마냐면 은 천백입니다. 당시에 그 노동자 일 년 연봉이 은 십 정도였으니까 약 백십 명의 연봉에 해당되는 돈을 훔친 것입니다. 이것으로 보아서 이 미가의 그 가족인, 가족은 상당히 부유한 가족이었다라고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어머니가 자신의 돈이 사라진 것을 알고 한 의식을 거행하기 시작하는데 어떤 의식이냐면 저주하는 의식입니다. 내 돈을 훔쳐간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고 죽이시고 망하게 하시옵소서라는 그런 저주의식을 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누가 보고 듣게 되냐면 그 옆에 있었던 아들 미가가 이제 듣게 됩니다. 그러면서 상당히 두려움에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숨겨놓았던 은 천백을 가지고 어머니에게 찾아옵니다. 어머니, 제가 어머니 돈을 훔쳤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어머니 받으시옵소서. 이렇게 하니까 어머니가 그 돈을 받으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어머니는 자신이 했던 그 저주가 행여나 아들에게 미칠까봐 굉장히 두려워하면서 그 저주가 임하지 않기를 다시 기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이전에는 저주하였지만 그것을 취소하고 내 아들에게 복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머니가 그 돈을 가지고 어떻게 했는가 보면 삼 절에 보면 신상을 새기고 신상을 부어 만듭니다. 신상을 새겼다고 하는 것은 어떤 조각했다라는 의미이고 부어 만들었다라는 것은 신상을 만드는 주조틀을 통하여서 이제 신상을 만들게 된 거죠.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신상을 만드는 주조틀이 많이 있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이곳이 어디냐 하면 이방인의 땅이 아니라 에브라임 지파입니다. 에브라임 땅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에브라임 지파는 유다 지파와 함께 이스라엘의 대표적인 지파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때로는 이스라엘이라고 부르지 아니하시고 에브라임아 이렇게 부르실 때도 있거든요. 이스라엘을 대표하여서. 그만큼 중요하고 하나님 앞에서는 맏아들인 그런 대표적인 지파 안에 우상을 만드는 주조틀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일이 굉장히 빈번했음을 의미합니다. 어머니가 이제 아들을 위하여 신상을 만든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내 아들을 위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내 아들을 위하여. 우리 삼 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장 삼 절 우리 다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미가가 은 천백을 그의 어머니에게 도로 주매 그의 어머니가 이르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한 신상을 새기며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이 은을 네게 도로 주리라. 아멘. 내가 내 아들을 위하여 신상을 새기겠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어지는 말이 무엇입니까? 내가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립니다. 내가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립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미가의 어머니가 은장색을 찾아갑니다. 은장색이라는 것은 우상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런 전문가예요. 우상을 만드는 전문가, 은장색. 그를 찾아가서 은 이백을 주고 우상을 만들어 달라고. 그들은 우상이라고 말하지 않았겠죠. 하나님의 형상을 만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했을 것입니다. 그 신상을 만들어서 가져옵니다. 가져와서 어디에 두었냐 하면 오 절에 보니까 이 미가의 집에 신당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 신당이라고 하면 우리가 언뜻 생각하기에 무당들이 굿하는 그런 신당을 생각하기 쉬운데 그런 것이 아니라 원어로 보면 하나님의 집입니다. 성전과 똑같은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미가는 자신의 집에 성전을 지어놓은 곳입니다. 그리고 그 성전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갖다 놓은 것입니다. 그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오 절에 보니까 에봇과 드라빔을 만듭니다. 에봇은 무엇인가 하면 제사장이 입는 옷이거든요. 거룩한 옷입니다. 드라빔은 그 제사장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사용했던 어떤 도구를 말합니다. 에봇을 가지고 또 드라빔을 가지고 그 신당 안에 있었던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신상도 있고 제사장이 입는 에봇도 있고 신의 뜻을 묻는 드라빔도 있는데 제사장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가가 어떻게 했는가 하면 그 아들 중에 한 사람을 세웁니다. 그리고 네가 제사장이 되라. 저 에봇을 입고 드라빔을 사용하고 저 신상에게 전하여서 우리가 하나님께 경배를 드리자. 그리고 온 가족이 모여서 거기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기 시작합니다. 자, 우린 여기서 전형적인 우상숭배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우상숭배입니다. 이방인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동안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와 다스림과 인도함 가운데 있었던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근데 그들이 지금 이러한 이상한 형태를 통하여 하나님을 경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 주목할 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들이 우상을 숭배하면서도 자신들이 우상을 숭배하는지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믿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방식이라고 지금 철저히 믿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최선을 다하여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예배를 드리겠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가의 어머니가 훔쳐간 돈을 받으면서 했던 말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이 절에 보시면 이 절 맨 마지막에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말하죠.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리고 그 돈으로 신상을 부어 만들면서 또 뭐라고 말하냐면 삼 절에 내 손에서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리노라. 하나님께 복을 기원하고 내가 이 은을 여호와께 거룩히 드립니다. 이렇게 지금 그는 예배 행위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러한 모든 과정들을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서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우상 숭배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우상 숭배하는 자들은 자신이 우상을 숭배하는지조차 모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행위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우리 성도들 가운데 우상 숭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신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우상을 숭배합니다. 예배를 드리고 헌금도 드리고 교회에서 하는 그 모든 봉사의 행위에 함께 참여를 하고 교제도 나눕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하면 나는 하나님을 잘 섬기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에 보면 주님께서 주여 주여 하는 자들에 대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주여 주여 하는 자들이 있는데 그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도 내어쫓고 병자들도 고치고 많은 권능을 행한 자들이 있다. 그런 자들이 실제로 있었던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간구하면서 수많은 권능을 행했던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주님의 말씀은 무엇인가 하면 내가 그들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들은 주님의 그 말씀을 듣기 전까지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섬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겠죠. 자신들이 일으키는 놀라운 권능 속에서, 놀라운 일들 속에서 하나님을 섬긴다라고 그들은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어미하신 말씀은 무엇인가 하면 난 너희들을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성도들 가운데 우상을 숭배하는 자들은 자신이 우상을 섬기는 줄도 모르고 섬깁니다. 오히려 열심을 다해서 우상을 섬깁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 가운데 그 사람이 우상을 숭배하는지 또는 내가 지금 하나님을 숭배하는지 또는 우상을 숭배하는지를 어떻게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구분할 수 있겠습니까? 모르거든요, 내가 지금. 우리가 미가의 가정을 통해 살펴보게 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의 가장 그 마음의 중심에 무엇이 있는가? 그것은 바로 자신의 행복이 있습니다. 자신의 행복. 자신의 삶의 행복. 자녀들은 자신의 삶의 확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자녀가 어디서 맞고 오면 굉장히 화나잖아요. 그렇죠? 내가 맞는 것보다 더 화나지 않습니까? 자기의 삶의 확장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신과 자신의 자녀를 구분하지 못하는 것이죠. 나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나 나의 자녀들 또는 나의 부모가 이 땅에서 행복해지는 것, 그것이 나의 삶의 가장 중요한 목적이라고 생각할 때 그것이 우상숭배입니다.
이것이 왜 우상숭배인가? 우리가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이 절을 보시면 내 아들이 여호와께 복받기를 원하노라, 그렇게 말하고 있죠. 미가의 어머니의 삶의 목적은 모든 것들이 자신과 자신의 가족의 행복, 그것에 자신의 삶을 걸었던 것입니다. 또 십삼 절을 보면 우리가 다 읽지 않았지만 십삼 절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미가가 이르되 레위인이 내 제사장이 되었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내게 복 주실 줄을 아노라 하시니라. 결국에는 그의 아들이 제사장 노릇을 잘 못하니까 떠도는 레위인 한 명을 데려다가 자신의 집에 제사장으로 삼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냐면 이제 드디어 진짜 레위인을 제사장으로 삼았으니까 여호와께서 우리 가정 가운데 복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 가정을 행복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믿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신의 삶의 목적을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판단과 선택 그리고 결정의 순간에 행복이라는 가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행복하기 위해서 공부하고 청년들은 행복하기 위해서 직장을 선택을 합니다. 결혼도 행복하기 위해서 합니다. 자녀를 낳아 기르는 것도 행복을 위해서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헌법조항 제십 조에 보니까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라고 규정을 합니다. 그래서 인간으로서 행복을 추구하는 것은 너무나 자연스럽고 마땅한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인가 하면 그토록 우리가 행복을 추구함에도 불구하고 행복하지 않다는 데 있습니다. 내 행복을 위해서 좀 물질의 풍요로움을 얻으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막상 물질이 풍요하고 보니까 행복하지 않은 것입니다. 막상 이 사람과 결혼하여 살면 행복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아이 낳고 기르면서 참 행복할 줄 알았는데 그렇지가 않은 것이죠. 언제 찾아올지 모르는 각종 사고와 자연재앙, 시간이 지남에 따라 무너지는 나의 건강, 삶의 기반을 흔드는 재정적인 손해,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 어려움들, 한치 앞의 일도 알 수 없는 현실, 이 모든 것들 속에서 우리는 막연한 불안감들, 그리고 그 내가 가까스로 붙잡았던 그 행복도 언제 사라질지 모른다는 그 두려움 속에 우리는 날마다 살아가고 있습니다. 수학여행을 간 우리의 자녀가 배를 타고 갔는데 혹시 사고가 생기면 어떡하지? 군에 간 아들에게 혹시 문제가 생겨서 다쳐 돌아오면 어떡하지? 최근 남편이 몸이 안 좋다고 했는데 무슨 큰 질병에 걸린 것은 아닐까? 이러한 수많은 요소들이 우리 삶 가운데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린 두렵고 불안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세상을 좀 더 진지하게 살아보고자 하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깨닫게 되는 것이, 아, 우리 인간은 한계가 있는 존재이구나. 우리 인간은 한계가 있는 존재이구나. 삶의 큰 위기 앞에서 우리는 무능력하고 무기력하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선택한 길이 무엇인가 하면 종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종교는 이러한 인간의 한계 상황을 위로하고 치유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종교는 막연한 미래에 대한 불안과 염려를 잠재우고 신에게 자신의 그 모든 것들을 의탁드리고 현실의 삶을 충실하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게 되죠. 이러한 방식으로 종교는 인간의 행복에 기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현실의 삶에 대한 안정, 그를 통한 부의 축적, 미와 자연, 그리고 풍요로움을 누리게 하는 건강의 보장. 이러한 것들은 종교를 통해서 결국 우리에게 이러한 행복을 행복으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죠. 이것이 잘못되었다라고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오히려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보편적인 인간의 그 삶의 양식과 그 목적 추구, 이것이 기독교로 들어오게 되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하나님을 알기 시작하면서부터 깨닫게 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너희의 존재는 행복을 추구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너희가 추구함으로 또한 얻어질 수 있는 것도 아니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삶의 자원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이 한정된 자원 속에서 우리 각자가 행복을 추구하게 되면 우리는 이웃을 착취하여 나의 삶을 확장시키는 방식으로밖에 행복을 추구할 수가 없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자녀들에게 계속 가르치고 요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경쟁 사회에서 뒤처지지 않길 바라지 않습니까? 네가 앞서 나가야지. 네가 영어를 잘해야지 취업도 잘 되는데. 그래서 그들이 어릴 적부터 배우는 것, 우리도 어릴 적부터 배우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웃을 착취하여 나의 삶을 확장시키는 방식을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배웠던 것입니다. 근데 그러한 삶의 방식으로는 전혀 행복할 수 없는 것입니다, 인간은. 그러니까 인간이 스스로 노력하여서 행복에 도달할 수 있는 길은 없죠. 전혀 없습니다. 우리 이사야 사십삼 장 칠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알게 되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아, 우리가 피조물이구나. 우리를 창조한 분이 계시구나. 그리고 그 창조한 분은 우리를 창조하실 때에 자신의 영광을 위한 존재로 창조하셨구나. 내 삶의 목적은 나의 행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존재구나 라는 사실을 가슴 깊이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십삼 장 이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그분을 영원토록 찬송하기 위하여 나를 지었다는 사실에 우리 눈이 트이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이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의 목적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구나. 내가 그 헛된 그 행복을 추구하며 이웃을 착취했던 삶의 방식이 아니라 거기서 돌이켜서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인생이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창조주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자들이 만일에 이전의 삶의 방식, 즉 나의 행복을 추구하는 삶의 방식을 여전히 고집하고 그것을 여전히 추구하게 된다면 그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우상숭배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일 아침마다 사도신경을 고백할 때 전능하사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을 내가 믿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죠. 그때 우리의 마음은 이런 고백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창조주시고 전능하십니다. 그리고 저는 하나님의 피조물에 불과합니다. 저는 하나님을 위해 창조되었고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창조되었습니다. 라는 고백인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그렇게 고백을 하지만 우리 실제적인 삶의 영역에 있어서 내가 나의 행복을 위해서 계속 어떤 것들을 추구하게 된다면 내 중심부를 차지하고 있던 하나님의 위치가 점점 밀려나게 됩니다. 주변부로 밀려나게 됩니다. 우상숭배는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부에서 밀려나는 것을 우상숭배라고 말합니다. 내가 그토록 간절히 원했던 것들이 결국에는 나의 섬김의 대상이 되고 맙니다. 그것이 돈이면 돈을 섬기게 되어 있고, 그것이 외모이면 외모를 섬기게 되어 있고, 그것이 어떤 관계를 통한 어떤 기쁨이면 그런 관계성이 나의 우상이 되어집니다. 만일 어떤 자매가 자신이 행복하지 않은 이유를 아름답지 못한 외모라고 판단하여서 아름다운 얼굴과 몸매를 위해서 시간과 물질과 에너지를 투자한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 모든 생각은 아름다운 외모에 꽂힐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더 아름다워질까? 내가 이 땅에서 행복하지 못한 것은, 내가 계속해서 취업에 실패하고 사람들이 나를 좋아해 주지 않는 것은 내 외모가 아름답지 못하기 때문이야 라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성형수술을 하고 다이어트를 통하여서 아름다운 외모와 아름다운 몸매를 갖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변한 자신의 모습에 만족할지 모르나 시간을 이기는 사람은 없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피부의 노화가 지속이 되어지고 그것을 보는 그 자매는 또다시 불행에 빠집니다. 그러면 그 자매는 또 어떻게 생각할까요? 그때 아, 이것이 정말 나를 행복하게 하는 것이 아니었구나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되어지면 그 사람은 더 외모에 집착하게 됩니다. 내가 더 아름답지 않아서 그런 거야 라고 생각하여 또다시 수술을 감행하게 되죠. 결국에는 중독에 빠지게 됩니다.
어떤 형제가 자신이 행복하지 않은 이유는 가진 것이 없기 때문이라고 판단하여 돈을 벌되 그냥 정상적인 취업하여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내가 빨리 돈이 많아져야 사람들이 나를 좀 인정해주고 존중해줄 텐데 라고 생각을 하여 단기간에 많은 돈을 벌 직장을 선택을 합니다. 그런 직장은 대부분 불법적인 것이죠. 그가 그리스도인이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도 여전히 그러한 생각에서 벗어나고 있지 못한다면 그냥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돈을 섬기되 돈이 많아져서 뭔가 땅덩거리고 사는 그러한 자기의 모습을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탐욕이 곧 우상숭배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마음 가운데 일어나는 욕심 아닙니까? 그래서 대부분 우상은 신상이 아닙니다. 대부분 자기 자신입니다. 자신의 그 탐욕이 그 우상에 투영된 것이죠. 내가 드리는 헌금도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보답이 아니라 나의 가족들의 삶의 무사안위와 만사 형통을 보장하기 위한 것으로 드려지게 된다면 그 삶의 중심에는 뭐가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행복을 도와주시는 분이죠. 그냥 나를 좀 지지해주고 내가 좀 힘들고 아플 때 위로해주고 하나님 그 정도면 됐습니다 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성경에 등장하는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은 자신을 위해 살지 않았어요. 특별히 신약 성경에 나와 있는 믿음의 선배들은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자신의 삶에 굉장한 풍요로움을 느꼈고 굉장한 만족감이 있었고 자신감이 있었고 기쁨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가진 것이 없고 때로는 병중에 있었고 온갖 죽음의 위협과 모진 고문과 아픔을 견뎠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속에서 그들의 고백은 무엇인가 하면 나는 감사합니다. 그것도 항상 감사합니다. 나는 기쁩니다. 그것도 항상 기쁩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입니다. 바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 성도들에게 말합니다. 기뻐하십시오. 내가 다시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이렇게 말씀하는 사도 바울이 과연 어떠한 상태에 있었겠습니까? 그는 감옥에서 죽음을 기다리는 신세입니다. 또 그에게는 고쳐지지 않는 지병이 있었죠. 근데 그에게는 그 모든 것들을 초월하는 기쁨이 있었던 것입니다. 완전한 만족감이 있었던 것이죠. 그 행복. 그 원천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성도들에게 행복과 기쁨과 그 모든 감사의 원천이 어디에 있었겠습니까? 그것은 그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복음을 증거하는 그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부어주신 행복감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추구하여 얻을 수 있는 것이 아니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목적한 바대로 살아가게 될 때 그것은 하나님이 은혜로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 있는 컵은 물을 담기 위해 창조가 된 것이죠. 더 이상 물을 담을 수 없는 사정이 되면 버릴 것입니다. 왜냐하면 가치가 없기 때문이죠. 목적에 벗어나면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창조된 우리가 하나님의 목적대로 살지 않을 때 우리 인생은 가치가 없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만 우리의 가치를 챙기려고 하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으로 우리의 전부를 드렸을 때, 일부가 아닙니다. 우리의 생명과 우리의 인생 전체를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과 환경을 초월하는 기쁨을 선물로 주시기 시작합니다. 부모는 자녀에게 최선의 것을 주고 싶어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가 되사 최선의 것을 주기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을 얻을 때 우리는 다 얻은 것이죠. 다 얻은 것입니다. 그분을 잃으면 다 잃은 것이고. 근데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얻었는데 이제 충분하고 완전한데 뭐 때문에 그렇게 힘들어하고 아파하고 고민하고 염려하는 것입니까? 이미 다 받았는데 이제 우리의 삶의 목적을 바르게 세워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내가 알지 못하는 사이에 우상을 숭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사 우리의 모든 죄의 진노와 그 대가를 다 갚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삶의 이유이고 목표인 것입니다. 주님께서 생각하시는 방식으로 생각을 하고 주님께서 행동하시는 방식을 우리의 삶에 담아내야 됩니다. 하루를 살아가더라도 수많은 가치 판단의 순간이 있죠. 내가 어떠한 것들을 선택해야 될까? 그 가치 판단의 순간에 과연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실까? 예수 그리스도라면 이 순간에 어떻게 하셨을까를 여러분들이 고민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 그냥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하고 싶은 대로 다 살면 그것이 무슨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우리가 그렇게 우리의 삶을 통해 그리스도를 담아내는 길 가운데 많이 부족하죠. 넘어집니다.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합니다. 근데 그 길을 우리는 계속 가야만 됩니다. 우리는 실패하면서 깨닫습니다. 성공할 때 깨닫는 것이 아니라 실패할 때 깨닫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귀한가. 이렇게 부족하고 연약하여 실패할 수밖에 없는 인생을 붙잡고 가시는 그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얼마나 강한가. 그때 우리 마음 가운데서 진정한 찬양과 감사가 흘러나오는 것이죠. 이 길을 묵묵하게 걸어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